되게 팟캐스트계에서는 박보검이라고 되게 잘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아니, 지금 그걸 저를 죽이시는 거고요, 그건.
죄송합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어떻게 그분하고 비교를 하겠습니까?
아, 근데 비슷하다니까, 선생님.
저도,
왜 그러세요? 자신감을 가지세요. 맨날 목소리만 나온다고 그러지 마시고.
아니지만, 그분.
아, 제가 생각하기 나름 아닙니까?
아, 네네네.
어쨌든, 네. 뭐라 그러죠? <laughs> 아, 저희도 유튜버를 하고 있지만 유튜버한테도 항상 문제가 되는 게 항상 고민거리가 이 컨셉을 어떻게 잡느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네. 컨셉. 음,
매일매일 고민스러운데 팟캐스트도 마찬가지잖아요. 그죠?
컨셉.
선생님도 그래서 세 가지 채널을 가지고 계신데 나만의 컨셉을 잘 잡는 어떤 비법이 있을까요?
어, 그, 이게 정말 어찌 보면 뻔한 얘기인데, 나만의 컨셉을 잡는 얘기, 뻔한 얘기인데, 이건 진짜 자존감하고 직결이 되는 문제입니다.
네. 응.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되게 자존감과 밀접한 문제예요.
응. 아, 그래요?
왜냐하면 제가 지금 팟캐스트를 처음 시작한 게 2011년 말인가 2012년인가 이때부터 시작했으니까 지금 몇 년입니까?
응. 네.
지금 8년, 9, 8, 7, 8년 뭐 이 정도 됐잖아요.
오래됐다.
근데 이렇게 긴 시간 동안 뭐 일주일에 이제 토탈하면 일주일에 한 두세 시간씩은 제 목소리가 계속 제 의견과 제 뭐 살아온 뭐 경험과 뭐 내가 봤던 것, 내 생각 이런 걸 계속 얘기하면서 살아왔던 거잖아요.
아, 맞아. 음. 음.
이게 어떤 컨셉으로 가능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음. 아.
그러니까 그 중에, 개 중에 일부는 이제 그 대본이 있고 컨셉을 잡아야 되는 상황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만드는 컨텐츠가 있고 또 이제 막 애 키우고 이러는데 뭐 언제 또 대본 쓰고 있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나 자신을 얼마나 솔직하게 보여줄 수 있느냐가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가 그러다 보니까 이제 조심도 하게 되고 이제
그쵸. 자존감이 그래서 연결이 된다고 말씀하시는 게 나를 자꾸 보여줘야 되는데.
제가 자존감이 높은 편이라서 막 제가 컨셉을 잘 잡습니다 뭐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여기서 말하는 자존감은 그러니까 말 그대로 내가 그러니까 전문가도 아니고 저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아, 예. 예.
뭐 박사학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아닙니다. 뭐 서울대 아무것도 아니고.
아, 아, 아,
그런데 그렇지만 내가 하는 이야기를 누군가가 들어준다는 어떤, 그러니까 이거 말로 되게 표현하기가 되게 미묘한 부분이긴 한데, 이런 것들이
어.
그러니까 제가 자신이 말을 하는 이런 것에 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굳이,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음,
내가 예를 들어 나 저 사람처럼 말하고 싶다 뭐 이런 사람이 있나요 혹시?
있죠.
누구?
김미경 강사.
김미경 강사?
너무 높은가요? 꿈은 높게 가지라고 그래가지고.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 김미경 강사처럼 아무리 연습하고 평생을 노력하셔도 그분처럼 될 수 없거든요.
어. 아, 그쵸. 어.
그러니까 그 우리만의 개성이 있어요, 다.
어, 어,
그러니까 그런 게 있다는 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하면서 알게 되신 거예요?
처음부터 알진 않으셨잖아요.
그러게요. 처음엔 별 생각이 없었죠.
그냥 하루하루 먹고 사는데 내일은 또 뭐 하지?
<laughs> 네.
뭘 만들지? 이러다 보니까 그게 쌓여서 이제는 아, 그런 깨달음까지 얻게 되시는군요.
음. 그러니까 내가 저 사람처럼 돼야 되는데 이런 걸 어느 순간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부담감보다는 아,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정치 팟캐스트계에 굉장히 그 최선전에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뭐 그런 분들 있잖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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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김어준, 뭐 이동형 이런 사람 있단 말이에요. 내가 애초에 저 사람들처럼 안 되겠다는 걸 깨닫는 순간 나는 그래도 이런 걸 사람들에게 보여줄 수 있겠구나.
아,
이런 깨달음?
아.
이런 것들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를 가르쳐 주실 때 그래서 더 잘 가르쳐 주신 것 같아요. 왜냐하면 되게 유명한 거에 좀 얽매이다 보면 저희한테도 뭐 컨셉이라든지 스킬을 더 알려주셨을 텐데 사실은 그거보다는 아니요.
가르쳐준 게 없다는 뜻인가요? <laughs>
너희만의 이야기를 꺼내라를 계속 얘기하셨거든요.
네.
그래서 저희가 컨셉 잡기가 너무 어려웠어요.
아, <laughs> 네.
나만의 이야기를 할 수 있는 게 도대체 뭐야 했는데 아, 이런 깨달음으로 저희도 한 1년, 2년 하다 보면 나의 개성을 말할 수 있게 되는, 그래서 자존감도 얻게 되는, 어쨌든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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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일산이 낳은 그 위대한 인재, RM 선생께서는 <laughs> 유엔 연설에서 이제 당신의 이야기를 이제 들려달라 이렇게 말씀하셨거든요.
진짜.
근데 그 <laughs> 방탄소년단 말씀 중에 틀린 말이 하나도 없어요. <laughs> 그래서 <laughs> 그분도 말씀하셨어요.
신봉하시나 방탄소년단을?
아, 너무 좋아요. 예. 예, 너무 좋아합니다.
아, 네, 저는 선생님을 좋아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팟캐스트계 박보검.
예. <laughs> 그런 말씀 하지 말라니까요. <laughs> 제가.
잘 부탁드립니다, 선생님. 저희 앞으로도 많이 남았어요.
아, 네네, 알겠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네.